대한제국 칙령 제사십일 호를 기념하고 일본으로부터 독도 수호 의지 표명 및 대내외적으로 독도가 대한민국 영토임을 천명하기 위해 제정한 날, 시월 이십오일 독도의 날. 한국은 독도를 지키기 위해 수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독도에 대한 교육과 더불어 다양한 독도 공모전까지 우리 모두가 독도를 잊지 않기 위해 여러 활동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도 독도가 우리 땅임을 알리는 단체가 있습니다. 바로 사이버 외교 사절단 반크입니다. 반크의 다양한 활동 중 중요한 부분인 해외의 독도 알리기. 듣기만 해도 어렵게 느껴지는 이 활동을 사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해외에서 바라보는 독도, 반크 청년 리더 김현종 씨를 만나 함께 알아봤습니다.
반크 십 년차 회원이고 지금도 인턴으로 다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천오 년 반크가 활동을 시작할 때 약 구십칠 퍼센트의 해외 지도에 동해가 일본해로 표기되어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현재 독도와 동해에 대한 해외의 인식은 어떠할까요?
어, 사실 그 이천 년대 초반에 동해가 일본해로 표기되어 있다는 자료 발표를 일본 외무성에서 했었어요. 그때 당시 삼 퍼센트만 동해고 구십칠 퍼센트가 일본해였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고 이천십칠 년 자료부터는 이게 사십 퍼센트에 육박했다. 어, 실제로, 어, 일본이라는 나라가 일제강점기 때부터 Sea of Japan, 일본해라는 말을 꾸준히 국제사회에 주장해왔기 때문에 많은 것들이 이제 Sea of Japan이라고만 되어 있었는데 의식을 가진 한국인들이 병기 활동이나 동해 단독 표기 활동을 하다 보니까, 어, 많이 바뀌어 있는 것 같습니다.
삼 퍼센트라는 수치가 정말 낮은 수치인데 이게 사십 퍼센트까지 변화했다는 건 그만큼 정말 다양한 노력과 많은 사람들이 힘을 쏟았다는 게 느껴지는데요.
네.
최근에 반크에서 넷플릭스 자막을 시정한 사례가 있다고 들었어요.
사실, 어, 넷플릭스 같은 경우 많이들 보시잖아요. 네. 사냥의 시간이라고 하는 이 시리즈물이 있는데 여기에 그 독일어로 일본해로 표기되었다라는 제보를 받았어요. 조사해본 결과 다른 여러 자막에서도 일본해로 표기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반크에서 이제 시정사안을 작성해서 보냈죠. 시정되었다라는 답변을 얻었었죠.
사실 많은 사람들이 영어로 된 자료를 그렇게 많이 보겠어 라는 생각을 많이 하곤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처럼 우리가 최근에 가장 많이 보는 넷플릭스 자막에도 오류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은 저희가 경각해야 할 부분 중 하나인 것 같네요.
이렇게 어렵게만 느껴지는 해외 시정서한, 반크에서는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나요?
어, 반크의 이십일 세기 이순신 오류시정 프로젝트 사이트라는 곳인데, 여기에 이제 저희가 보냈던 서한들, 반크 사무실의 연구원님들께서 보내신 서한들, 그리고 반크 회원들이 직접 보냈던 서한들의 데이터베이스를 수백 개 가지고 있어요. 누구든지 이제 반크 사이트에 오셔서 열람하시고 그거 보시고 이제 다른 홈페이지나 교과서 이런 데 잘못되었다 했을 때 직접 이렇게 시정서한을 보내볼 수 있는, 쉽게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그렇군요. 사실 해외 시정서한을 보낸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는데 우리가 시정서한을 보낼 때 주의해야 할 점, 또 꼭 포함돼야 할 점들이 무엇이 있을까요?
최대한 상대방, 그 서한을 받을 사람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상대방의 문화랑 그 상황을 이해하면서 그 내용을 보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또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정확하게 알아야겠죠. 잘못된 것을 바로잡는다는 부분은 그만큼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자료를 조사하고 또 무엇이 오류인지 명확하게 알아야 된다.
오류를 발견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정서한 보내기 조금 꺼려지고 어렵게만 느껴지시는 분들을 위해 반크에서 하고 있는 게 있다고요?
음, 뭐 반크 페이스북, 유튜브, 반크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반크 이메일이 있어요. 이메일 주소에 연락하셔도 되고, 항상 다 열려 있으니까 무언가 오류를 제-, 발견하셨을 때 직접 시정 서한을 보내거나 이런 것이 어려우시면 저희한테 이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독도의 날을 기념해서 여러 가지 시정서한과 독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앞으로 우리는 독도에 대해서 어떤 역사인식을 가지고 어떠한 노력을 해나가야 할까요?
독도의 날을 이제 시월 이십오일에 기념하고자 하는 큰 의미가 있다고 보는 게, 독도는 이십일 세기 독립운동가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은 이제 우리가 무조건 지켜야 한다, 보호해야 한다 라는 수동적인 입장에서 독도를 바라볼 것이 아니라 능동적인 그런 자세로 이 독도를 바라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칠월에 방영된 선을 넘는 녀석들 울릉도 독도편은 독도와 울릉도가 왜 우리 땅인지 쉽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직접 독도를 방문해 새로운 사실들도 많이 알려주었는데요. 독도의 날을 기념해 이번 방송을 다시 한번 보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우리는 앞으로 독도에 관련된 다양한 활동을 지원하고 지켜보면서 잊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입니다. 하나하나의 작고 큰 노력들이 모이다 보면 우리의 당연한 사실이 어느새 세계의 당연한 사실이 되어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독도의 날 시월 이십오일, 우리 모두 기억합시다.